제발 우리 손녀를 살려주세요.
2002년 3월 6일 경찰로부터 걸려온 한 통의 전화는 일본 전역을 발칵 뒤집어 놓았습니다. 연락을 받고 즉시 범행 현장으로 출동한 경찰은 그곳에서 지속적인 학대의 흔적이 남아있는 소녀 토라야를 발견하게 되었고, 범인으로 추정되는 44세의 남성 마츠나가 후토시와 43세의 여성 오가타 준코를 현장에서 체포하게 됩니다. 단순 납치 감금 사건인 줄 알았던 이 범행은 피해자인 소녀의 자백으로 충격적인 전말이 드러나게 되는데요. 범행의 내용이 너무 잔인하고 충격적인 나머지 일본 정부는 당시 언론까지 통제해가며 보도를 막으려고 했지만 이후 인터넷의 발달로 사건의 전모가 퍼지며 일본 전역에 큰 충격을 남긴 사건입니다. 이 사건의 주범인 마츠나가 후토시는 1961년 4월 28일 후쿠오카현 코쿠라시에서 태어났습니다. 마츠나가는 학창시절 좋은 성적과 잘생긴 외모 그리고 매력적인 성격 탓에 인기가 좋았지만 실제로는 어린 시절부터 매우 반항적인 성격의 소유자로 번번이 학교 규율을 어겨 문제를 일으켰고 거짓말을 밥 먹듯이 했던 탓에 교사들로부터 평판이 매우 좋지 않았습니다. 결국 고등학생 때 여중생을 임신시키며 정학 처분을 받게 되었고 19살 때 결혼을 한 뒤 부모님의 가업인 이불 사업을 물려받게 됩니다. 1983년 월드라는 회사를 차려 이불 판매 사업을 시작한 마츠나가. 그는 결혼 후 아이를 낳으며 안정적인 삶을 사는 듯 했지만 본성을 버리지 못했던 탓일까요? 마츠나가의 끔찍한 범행은 이때부터 시작됩니다. 고객에게 싸구려 이불을 고가로 강매하는가 하면 직원에게조차 판매 할당량을 강제로 부과하였고 이 할당량을 채우지 못하거나 본인의 기분을 나쁘게 만든 직원이 있다면 방음이 처리된 방에 가두고 전기 충격을 가하는 등 고문과 폭언 폭행도 서슴지 않았습니다. 이에 견디다 못한 직원이 퇴사하려고 하자 마츠나가는
나에겐 야쿠자가 있어. 사표? 쓰기만 해봐. 내가 야쿠자를 시켜 너와 너네 가족 모두 가만두지 않을 거다.
라고 직원을 협박합니다. 마츠나가는 결국 가정에서도 본성을 드러냅니다. 끔찍한 가정폭력에다가 유부녀와 불륜을 일삼는 등 막장 행각을 벌이기도 했는데 총 9명의 주부들과 불륜관계를 맺었다고도 합니다. 공범인 오가타 준코 또한 마츠나가의 불륜 상대 중 한 명이었습니다. 두 사람은 같은 학교를 다녔지만 서로 큰 접점 없이 졸업하게 되었고 불륜을 즐기고 있었던 마츠나가가 졸업 앨범을 보던 중 준코가 마음에 들어 즉각 그녀에게 전화하게 된 것이었습니다. 마츠나가보다 한 살 아래인 준코는 당시 대학을 졸업 후 유치원 교사로 근무하고 있었는데 마츠나가가 전화를 걸 즈음 자신의 부주의로 인해 유치원생이 작은 사고를 당했고 불행하게도 아이의 아버지가 지역 야쿠자였던 탓에 준코는 지속적으로 야쿠자들에게 협박을 당하고 있었습니다. 궁지에 몰린 준코는 마츠나가의 연락을 받게 되었고 몸도 마음도 지쳐 있었던 그녀는 마츠나가를 만나게 됩니다. 마츠나가는 준코의 상황을 빠르게 파악해 고민 상담을 해주며 관계를 급속도로 발전시켰고 준코 또한 그가 결혼을 한 유부남임을 알게 되었으나 의지할 곳 없던 준코는 마츠나가에게 속절없이 빠져들게 됩니다.
그렇게 준코는 마츠나가의 사무실에서 숙식까지 하게 되었고 준코의 부모님인 오가타 타카시게와 오가타 시즈미도 두 사람의 관계에 대해 알게 됩니다. 타카시게와 시즈미는 마츠나가의 재산 현황이나 경력 등을 알아본 뒤 준코에게 마츠나가와 헤어질 것을 종용했지만 마츠나가가 직접 그들을 찾아와 예의 바른 청년의 모습을 연기하였고 특유의 언변력으로 두 사람을 회유하는 데 성공합니다. 그렇게 불륜 생활을 이어가던 두 사람은 잘 지내는 듯 했지만 어느 날 준코가 우연히 예전에 사귄 남자친구 이야기를 꺼내면서 관계는 돌변하게 됩니다. 이때부터 마츠나가는 준코를 자신의 아내처럼 폭행하고 학대하기 시작했으며 준코가 이전에 쓴 일기장을 보며 내용을 캐묻고 폭행을 가하기 시작합니다. 폭행이 계속되자
어떻게 하면 날 믿을 거야?
라는 준코의 말에 마츠나가는
담배로 너의 팔뚝을 지져서 내 이름을 새겨.
라는 쓰레기 같은 말로 답했고 괴로웠던 준코는 어쩔 수 없이 담배로 자신의 몸에 마츠나가의 이름을 새기게 됩니다. 지속적인 학대를 견디지 못한 준코가 결국 1985년 2월 부모님의 집에서 자살을 기도했으나 실패하였고 그 이후 마츠나가는 더욱 준코를 학대하게 됩니다. 준코를 부모님의 집에서 나오게 한 뒤 유치원 교사도 그만두게 했고 준코가 주변 사람들과 모든 관계를 일체 끊어버리도록 만들었습니다. 그렇게 마츠나가는 준코를 철저히 고립시켰고 그녀는 마츠나가가 어떤 말을 하더라도 따르는 복종의 상태가 되었습니다. 이 무렵 마츠나가가 하던 이불 판매 사업은 그를 견디다 못한 고객과 직원이 경찰에 고발하면서 1992년 7월 막을 내리게 되었고 이에 마츠나가는 사기죄와 공갈 협박죄로 지명수배됩니다. 수사를 피해 도피하던 중 마츠나가는 이전에 자신에게 사기를 치자며 제안했던 토라야 쿠미오를 떠올렸고 준코와 함께 토라야와 그의 17살 된 딸을 납치합니다. 마츠나가는 전직 부동산 회사의 직원이었던 토라야가 저지른 사소한 범죄를 약점 삼아 그에게도 학대와 고문을 일삼게 됩니다. 특히 그를 욕조에 묶어두고 전기고문하는 것을 즐겼는데 끔찍한 학대에 시달리던 토라야가 한계에 다다르자 그가 곧 죽게 될 것임을 직감한 마츠나가는 토라야의 딸을 불러 그의 팔을 살점이 뜯어나갈 정도로 세게 물어뜯으라 협박한 뒤 이를 사진으로 남겼는데 얼마 지나지 않아 결국 토라야는 2월 26일 사망하였고 마츠나가는 시신을 직접 처리하는 대신 준코와 토라야의 딸에게 그의 시신을 훼손하라고 다시 한번 명령합니다. 마츠나가의 명령이 두려웠던 두 사람은 결국 시신을 훼손한 뒤 증거인멸을 위해 훼손된 시체를 바다에 버리게 됩니다. 이 과정에서 협박에 의해 모든 일을 처리했던 토라야의 딸은 심각한 정신적 충격을 받아 완전히 무기력해졌고 계속해서 그녀를 감금한 채 감시한 마츠나가는 이를 이용해 딸에게 아버지의 팔을 물어뜯었던 사진을 보여주며 범행에 가담한 걸 지속적으로 자각시켜 어디에도 발설하지 못하도록 만들었습니다. 슬슬 돈이 떨어진 마츠나가는 이후 이전부터 알고 있었던 유부녀에게 의도적으로 접근하여 그녀와 사귀게 되었고 곧바로 그녀와 그녀의 3살배기 딸을 감금하여 준코와 함께 매일 폭행을 일삼게 됩니다. 고문에 가까운 폭행을 통해 그녀에게 총 560만 엔, 한국 돈으로 5천만 원을 넘게 갈취했는데 폭행을 견디지 못한 여자가 감금되어 있었던 2층 방의 창을 열고 밑으로 뛰어내려 홀로 탈출을 감행하자 그 즉시 마츠나가와 준코도 서둘러 그곳을 떠납니다. 이때 남겨진 여자의 어린 딸은 어차피 어려서 증언을 할 수 없을 것이라고 판단했는지 죽이지 않고 그녀의 전남편 집 앞 대문에 버려두고 도망을 치게 됩니다. 이 뒤에도 더 많은 돈이 필요했던 마츠나가는 준코를 오이타현 유후인초에서 접대부로 일하게 했는데 이 기회를 틈타 1997년 4월 준코는 도망을 시도합니다. 마츠나가는 준코를 붙잡기 위해 마츠나가가 자살했으며 이미 장례까지 치렀다는 소문을 퍼뜨렸고 그 헛소문을 믿고 마츠나가가 죽은 줄 알았던 준코는 안심하고 집으로 돌아왔지만 준코가 돌아오기를 기다리고 있었던 마츠나가는 그녀를 다시 납치하게 됩니다. 마츠나가는 준코가 다시는 어디에도 갈 곳이 없도록 하기 위해 접대부로 일했던 직장의 사장이나 동료에게 준코가 험담을 퍼붓는 전화를 걸도록 강요했고 이 사건으로 모든 것을 내려놓은 준코는 더 이상 마츠나가의 손아귀를 벗어날 수 없다는 무력감에 그의 모든 명령에 순응하게 됩니다. 이후 마츠나가는 준코의 부모와 여동생을 그의 문제로 상의할 게 있다면서 불러냈고 여기서 준코가 토라야의 시신을 훼손하고 시체 유기를 했다고 이야기합니다. 이에 도피 자금이 필요하다는 이유로 준코의 가족에게서 돈을 뜯어내며 심지어 준코의 아버지인 타카시게에게는 토라야 살해 현장의 배관을 교체하도록 시켜서 증거인멸 공범으로 만들었습니다. 여기서 그냥 신고하면 되지 않았을까 하는 의문이 들 수 있겠지만 일본 사회에서는 살인자는 물론이고 살인자의 가족도 함께 낙인이 찍혀 정상적으로 살아갈 수 없는 사회였기 때문에 가족들도 준코의 살인을 알게 된 이상 차마 신고할 수가 없었습니다. 지속적인 마츠나가의 협박으로 준코의 여동생인 리에코 또한 언니의 문제 때문에 자꾸 집 밖으로 나돌자 리에코의 남편인 오가타 카즈야는 리에코가 외도를 한다고 의심하게 됩니다. 이 의심을 눈치챈 마츠나가는 카즈야에게 리에코가 바람을 피우고 있다며 이간질했고 더불어 대릴사위로 들어온 카즈야가 땅을 물려받기로 했으나 이 약속이 지켜지지 않았던 일을 근거로 너는 그 집안에 속아서 결혼한 거라며 점점 가족 간의 사이가 멀어지도록 유도합니다. 결국 마츠나가에게 완전히 넘어간 카즈야. 그때부터 마츠나가의 명령대로 장모와 아내를 구타하기 시작합니다. 이후 본격적으로 준코의 일가족을 지배하고 조종하기 시작한 마츠나가는 카즈야의 편을 들다가도 갑자기 리에코의 편을 들며 카즈야를 몰아세웠고 이에 당황한 카즈야는 마츠나가에게 잘 보이기 위해 노력하게 됩니다. 이를 놓치지 않은 마츠나가는 카즈야도 토라야의 살해 현장 욕실 타일을 새로 바르게 하여 증거인멸에 가담시켰고 이후 카즈야에게도 공범이 되었음을 알려주며 자신에게 완전히 복종하도록 만들었습니다. 게다가 카즈야로 하여금 역으로 준코 일가를 감시하도록 하여 배신이나 저항이 없도록 치밀한 행보를 보입니다.
이후 마츠나가는 카즈야의 아이들을 자신이 살던 맨션으로 데려왔고 아이들이 다니고 있었던 초등학교와 어린이집에도 보내지 않으며 카즈야 가족들의 행동까지 모두 통제하게 됩니다. 이렇게 일가족을 완전히 손아귀에 넣은 마츠나가는 그들을 내키는 대로 마음껏 이용할 수 있었습니다. 카즈야는 밖으로 나갈 때마다 마츠나가에게 전화를 걸어서 일일이 어디서 뭘 하고 있는지를 보고해야 했던 것은 물론 아예 마츠나가에게 면허증과 차 열쇠를 맡기고 필요할 때마다 허락을 받아야 했는데 이에 만족하지 못하고 또다시 수중의 자금이 부족해진 마츠나가에게 대출까지 받아 돈을 바쳤습니다. 게다가 준코의 어머니인 시즈미 또한 소비자금융에서 대출을 하고 준코의 동생인 리에코와 카즈야 부부는 다니고 있었던 회사에 사표를 쓴 뒤 퇴직금을 받아 고스란히 마츠나가에게 바치게 됩니다. 갑작스러운 이들의 행동에 친척에서 의심의 시선을 보내오자 마츠나가는 아예 절연장을 보내게 하였고 가족 전체를 고립시켰습니다. 하지만 이 때문에 돈을 빌리는 등의 방법으로 자금을 마련하기 어려워졌는데 이때부터 마츠나가는 아예 오가타 일가 6명을 전부 감금시키며 더욱 끔찍한 일들을 벌이게 됩니다. 마츠나가는 6명에게 고문 등의 가혹적인 행동에 더해 거의 사이비 종교에 가까운 통제를 보였는데요. 마츠나가는 가장 먼저 가족끼리 단합하는 것을 막기 위해 자신을 가장 정점에 두고 가족들을 서열화시켰습니다. 먼저 전기고문을 당하는 사람은 서열의 가장 밑바닥에 있는 인간이라고 규정하여 마츠나가의 기분에 따라 전기고문이 가해졌고 피해자가 다른 피해자를 비방하면 오히려 비방한 것을 칭찬하면서 전기고문을 당하는 사람보다 상위의 인간이 되는 것처럼 각인시켰기 때문에 부모, 자식, 자매, 남편의 관계일지라도 서로를 비방하고 욕하게 만들 수 있었습니다. 이로 인해 피해자들은 서로를 미워하게 되었고 함께 힘을 합쳐 마츠나가에게서 벗어날 생각을 하기는커녕 오히려 그에게 인정을 받고자 서로 발버둥 치게 됩니다. 그 가운데서 마츠나가는 가끔씩 고급 음식점에서 비싼 음식을 사오거나 함께 외식을 시킴으로써 피해자들이 일시적인 행복감을 느끼게 하였고 오직 자신에게만 복종할 수 있도록 당근과 채찍을 번갈아 사용하였습니다. 이렇게 사이비 종교의 신과도 같이 군림하던 마츠나가는 가족들에게서 갈취할 것이 사라지자 본격적으로 엽기적인 살인 행각에 들어가게 됩니다. 먼저 첫 번째 타겟으로 마츠나가는 준코에게 지시해 그녀의 아버지인 타카시게에게 극심한 전기고문을 가하여 사망하게 만듭니다. 다음으로 준코의 어머니인 시즈미가 거듭된 전기고문에 미쳐 괴성을 지르자 마츠나가는 소음으로 인해 범행이 발각될 것을 염려하여 두 딸과 사위를 부추겨 살해하게 합니다. 준코의 여동생 리에코도 거듭된 전기고문으로 청력에 큰 손상을 입어 소리를 완전히 듣지 못하게 되자 귀찮아진 마츠나가는 남편인 카즈야와 딸 아야를 부추겨 리에코를 죽이도록 지시했고 카즈야 또한 전기고문의 후유증으로 식사를 못할 지경이 되자 마츠나가는 쇠약해진 카즈야를 욕실에 감금하여 아사시킵니다. 두 부모님이 돌아가시자 두려움에 떨기 시작한 카즈야의 딸 아야는 마츠나가에게
절대 아무에게도 이야기하지 않을게요. 집에 돌려보내주세요.
라고 애원했는데 마츠나가는 아야의 남동생인 유키가 불쌍하니까 엄마의 곁에 가게 해주면 어떨까라며 유키를 죽일 것을 꼬드겼고 결국 고작 10살이었던 아야는 그의 말에 넘어가 5살 남동생을 직접 살해하게 됩니다. 계속되는 신체적 정신적 충격으로 제정상이 아니었던 아야 또한 타겟을 피해갈 수 없었습니다. 마츠나가는 준코에게 우리가 경찰에 잡히면 아야는 자백할 테니 죽여야 한다고 말했고 준코는 유일하게 남은 가족인 조카까지 자신의 손으로 살해하게 됩니다. 여기서 마츠나가의 범행 초기 피해자였던 토라야의 딸 또한 아직 살아있었는데 그 이유는 마츠나가와 준코 사이에서 태어난 자녀를 돌보게 하기 위함이었습니다. 물론 고문은 마츠나가의 자녀들 또한 피해갈 수 없었습니다. 그 뒤 토라야의 딸 또한 계속해서 마츠나가에게 전기고문을 당하며 준코를 제외한 오가타 일가가 사망한 뒤에도 몇 년 동안 감금 생활을 이어가던 토라야의 딸은 2002년 1월 그의 감시가 약해진 사이 조부모님의 집으로 도망에 성공하게 됩니다. 그러나 어처구니 없게도 마츠나가와 연애 중이었던 그녀의 큰어머니가 토라야의 행방을 마츠나가에게 알렸고 마츠나가는 틈을 노려 그녀를 다시 납치합니다. 다시 잡혀간 그녀는 전기고문을 비롯해 펜치로 살점을 뜯기는 등 잔혹한 학대를 당하며 극한의 공포에 사로잡혔고 상상을 초월하는 고문에 결국 도망칠 생각을 완전히 접게 됩니다. 그렇게 지옥 같은 몇 달의 시간이 지나고 다시 2002년 3월 6일 토라야의 딸은 마지막 용기를 내기로 결심합니다. 그녀는 몰래 조부모님의 집으로 전화를 걸어 자신이 감금된 곳을 알리며 도움을 청했는데 연락을 받은 조부모가 바로 경찰에 신고하며 드디어 마츠나가와 준코가 체포됩니다. 토라야의 딸은 몇 년간 감금당하며 보게 된 끔찍한 참상을 경찰에게 모두 이야기했고 마츠나가는 뻔뻔하게도 모든 혐의를 완강히 부인하려고 했으나 여기서 준코가 마츠나가를 배신하고 모든 것을 자백합니다. 그렇게 2011년 일본 최고재판소는 마츠나가에게 사형을, 준코는 그에게 장기간 학대를 당한 점을 고려하여 무기징역을 선고하게 됩니다. 토라야의 딸 또한 범죄에 가담한 사실이 드러났으나 다행히도 강요로 인한 범행으로 인정되어 처벌은 면하였으며 2011년 배상금을 수령한 뒤 살아가고 있다고 합니다. 가스라이팅으로 벌어진 끔찍하고도 잔혹한 범죄, 기타큐슈 감금 살인사건. 현재 넷플릭스에서도 사랑없는 숲이라는 이름으로 영화화되는 등 해당 사건을 모티브로 일본에서 소설과 드라마로 제작되었을 만큼 픽션을 능가하는 추악한 범죄였습니다. 오늘의 이야기는 여기까지입니다. 지금까지 미스터리 루나였습니다.